안녕하세요. 문무빈한글태권도 김태호 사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파글자의 수기동작 4312의 수기법을 가지고 태극 2장 품새에 넣어서 품새 진행을 하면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파글자를 들어가기 전에 우리 성인 중장년부를 위한 시니어 어르신들을 위한 호흡법을 태극 2장 품새선에 호흡법을 넣어서 한번 연습해 보고 파글자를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하나, 숨 들어 마시고 하단전에 멈추. 둘, 앞굽에서 길게 뱉어줍니다. 하나, 숨 들어 마시고 둘, 앞굽에서 뱉어줍니다. 하나, 숨 들어 마시고 하단전에 멈춰. 둘, 나가면서 뱉어줍니다. 하나, 숨 들어 마시고 둘, 앞차고 뱉어주시고. 하나, 숨 들어 마시고 둘, 앞차고 뱉어주시고. 하나, 숨 들어 마시고 하단전에 멈추고 둘, 뱉어주시고. 하나, 숨 들어 마시고 하단전에 멈추고 둘, 뱉어주시고. 하나, 숨 들어 마시고 둘, 앞차고 뱉어주시고. 숨 들어 마시고 앞차고 뱉어주시고. 숨 들어 마시고 앞차고 뱉어주세요. 바로 이렇게 시간 나실 때마다 품새 진행선에서 연습을 하시면 치매 예방에도 좋고 앞굽이 이런 자세가 골반 교정하는 데 대단한 효과를 줍니다. 파글자를 가지고 태극 2장 품새선에 넣어서 4, 3, 1, 2의 수기 동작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앞차고 1, 2. 하나, 4, 3, 2, 앞차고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앞차고 1, 2. 하나, 앞차고 4, 3, 2, 앞차고 1, 2. 바로 강공법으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앞차고 1, 2. 하나, 4, 3, 2, 앞차고 1, 2. 하나, 4, 3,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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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차고 1, 2. 하나, 앞차고 4, 3, 2, 앞차고 1, 2. 바로 이렇게 강공법으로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정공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앞차고 1, 2. 하나, 4, 3, 2, 앞차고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1, 2. 하나, 4, 3, 2, 앞차고 1, 2. 하나, 앞차고 4, 3, 2, 앞차고 1, 2. 바로 이렇게 왕공법, 강공법, 정공법으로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태극2장 품새 이렇게 힘있게 한번 해보고 조금 빠르게 해보면 상당히 그 운동 품새만 하더라도 운동 효과가 상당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개구리 자세의 왕경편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우선 엎드려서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더 많이 벌립니다. 이 상태에서 고개 드시고 발이 왼발이 들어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운동하면서 골반, 고관절을 교정해 주는 겁니다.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이렇게 개구리 자세로 발을 왼발 오른발 번갈아 가면서 연습해 보시고 이렇게 시간 나실 때마다 하시면은 골반, 꼬리뼈, 나이가 들면 꼬리뼈가 약해지셔가지고 또 허리도 많이 아파요. 허리가 아파서 엉덩이 고관절로 내려와서 좌골신경통으로 발가락이 저립니다. 나중에 심해지면 걷지도 못해요. 계단도 못 내려가고. 그래서 이런 시간 나는 대로 이런 그 우리 중장년 시니어 어리신 분들은 이런 운동을 통해서 시간 나는 대로 일어나시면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태권도를 사랑하는 모든 태권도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문무빈 한글태권도 김태호 사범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